사일러스, 아 근데 쌀 보고 블리츠 픽하는 거 기분 너무 나쁜데. 아, 딴 거 하면 안 되나? 소라카, 아우 좋다. 이러면은 bottom 좀 많이 가져야겠는데, 카이사 소라카. 와, 근데 진짜 맛없는데 카이사 소라카면은? 이거는 그냥 위쪽에서 아래쪽 무조건 고정해야 돼요. top이 뭐가 나와도 그냥 고정해야 돼. 이거 bottom 가면은 공킬이라 형님은 좀 버티는 픽 해주면 좋을 듯? top이 여기서 말파 해주면 진짜 베스트인데. 근데 이거 픽을 강요하지 말자. 여기서 픽까지 강요해버리면은 top 저거 그냥 기분 갑자기 나빠해가지고 게임 제대로 안 할 것 같아요. 에메랄드 특이에요 진짜. 에메랄드 특은 진짜 픽 강요하면 안 돼. 오래 와 너무 좋다. top 안 가야죠. <clears throat> 이거 위쪽에서 아래쪽 그냥 무조건 가야 돼요. 위쪽에서 아래쪽 해가지고 이제 카이사 소라카 잡는 느낌으로 가보자. 아, 아니 이걸 뭐해. 아, 레드 먹을 게 아닌데. 노플이다. 이거야? 인정. 불치 형 너무 잘한다. 형 미드 경치 안 먹어? 뭐야, 풀 쓴 거야 혹시? 뭐고 이게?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? 가져야 돼? 아 어떻게 해야 돼? 내중조네. 아 몰라, 일단 먹을래. 아 잠깐만, 이거 뭐야 이게? 대신에 1렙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? 근데 형 1렙이잖아요. Q잖아요 심지어. 와 깜짝이야. 아이고 깜짝이야. 실수했다. 라인 밀어줄게요. 밀어줄게. 잠깐만, top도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. top을 근데 갈 시간이 없어. 뭐야. 아, 근데 이건 가야 되잖아 인간적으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? 괜찮아 괜찮아. 아래쪽이 너무 터져가지고 괜찮아요. 소라카는 저 볼 때마다 저렇게 뛰고 나 어디가.
최강 삼성 우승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 백크님 유튜버 캡틴 따거 닮았어요.
나이스. 맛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라인 밀어줄게요. 그랩 해보던가 한번. 그랩하면 잘만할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캠프 20개. 뭘 안 먹은 거야? 레드를 안 먹었나? 레드 안 먹었네? 나 강타 2개다.
아, 나 이거 먹고 싶은데 먹어야 되는데 잠깐만요. Bottom이 계속 안 보이는데. 아, 일단 쳐봐. 피지컬로 승부한다는 마인드. 너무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잠깐만요. 형이 너무 이상한데?
생중입니다.
내가 만들었다 그냥. 아, 근데 이 판 잠깐만요. 오른이 지금 두 번 죽어가지고 비상이네. 그렇게 잘해 제이스가? 노플이겠지? 제발 제발. 나이스. 노플. 백스의 신이에요 저. 백스의 신이에요 저. 나 믿어줘. GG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필요해 보입니다. 와, 다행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근데 bottom님들은 죄송한데 이게 맞아요 이거? 아니 bottom을 왜 죽은 거야? 괜찮아. 아니야, 멘탈 잡아요. 멘탈 잡아요. 게임 이기고 있잖아. 내가 캐리하면 돼 이번 판에. 다이브 될라나? 아, 근데 블츠 믿고 다이브하기는 뭔가 애매한데. 그래만 해봐. 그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홍수고민정. 홍수고민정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아, 근데 이거 top, 나 노공인데 잡을 수 있으려나? 일단 붙어놓을게. 불천이. 불천이 top 한번 뛰어봐요. 잡아보자. 불천이 top 한번 뛰어봐요. 불천 없으면 못 잡아. 오, 콤보 괜찮은데? 하지만 비에고란 사실. 플립스라. 나이스. 아, 진짜 못 잡으면 내꺼. 나이스. 내가 먹게.
제압되었습니다.
내가 먹은 게 맞아.
에? 오늘 이런 게임 이겼다. 이거 소라카 궁도 없는 거 아니야? 아, 힐 없는 거 아니야? 다이브 쳐야지. 그치 형? 아, 미안. 아, 내 잠깐만, 내 mana 없어서.
적을 처치.
뭐야 이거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져.
소라카 제가 오히려 좋아. 소라카 제가 오케이.
제압.
게이득 7,000원 너무 좋다.
더블 킬.
아,
적을
와우.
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프리인데? 와우! 아리형 나이스! 아, 너무 좋은데? 아, 오늘 잘한다. 나이스. 품버, 아, 나 진짜 너무 어그로 끈다. 품버는 누구야? 품버는 강퇴할게요. 아, 저 사람 아니에요. 아, 죄송해요. 아, 저 풀어줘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야. 아, 근데 나 생각이 잘 nice. GG. 근데 이거 베이오가 맞는 것 같아. 베이오 너무 사기예요, 그냥 챔피언이. 크게 쪼일게요, 이거. 형, 그 채팅 칠 시간에 W 없어? 안 돼. 못 잡을 것 같은데? 굉장하게. 와, 평캔! 아, 나이스. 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잠깐 뺐다. 어, 뭐야? 형, 노플인데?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노플. 나이스. 막타. 나이스. 맛있다. 한번 스킬 한번 써볼게. 뭐, Q가 아까 뭐라고 했냐? 뭐, W가 돌진하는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? 어, 심지어 괜찮은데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형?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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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반응하긴 했어. 풀공? 애매하다. 돼요? 오! 어야, 오히려 좋다, 오히려 좋다. 와, 아, <laughs> 아니, 궁이 끝난 줄 알았는데. <clears throat> 노플. 느낌 온 게 아니라 내가 궁이 끝난 줄 알았어. 아쉽긴 하네. 어까 왜 이렇게 심하냐고요? <clears throat> 이 정도면은 진짜 괜찮은 편이에요. 심할 때 못 보셨구나. 이 정도면 저는 만족스럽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가능해요? 아, 네. 애매한데. 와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까지 나는 보고 가는 스타일. <clears throat> 이 정도면 무빙. 잘 가라.
제압되었습니다.
맛있다. 오, 심지어 제압이야. 뭐야? 야, 풀어 그냥. 끝내, 끝내, 끝내. 야, 끝내지 마, 끝내지 마, 끝내지 마, 끝내지 마.
아군이
나이스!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